안녕히 주무셨어요? 어, 구월 팔일 손으로 묵상 시작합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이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이고요. 말씀의 제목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입니다. 같이 읽어볼게요. 물이 나를 두르기를 영혼까지 하였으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. 나는 땅속 맷뿌리까지 내려갔습니다. 땅이 빗장을 질러 나를 영영 가두어 놓으려 했습니다만 주 나의 하나님, 주님께서 그 구덩이 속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셨습니다. 내 목숨이 힘없이 꺼져갈 때에 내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 나의 기도가 주님께 이르렀으며 주님 계신 성전에까지 이르렀습니다. 지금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있고요. 이 장 전체가 요나의 노래로 되어 있다고 했죠. 어제 엄세호 목사님과 함께 두 번째 부분 같이 읽어볼게요. 물이 나를 두르기를 영혼까지 하였으며 깊음이 나를 에워쌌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. 어, 상상이 되시죠? 그 물에 던져진 요나의 이야기. 아까 어저께 엄세호 목사님과 함께 읽은 부분에서는 내가 부르짖었더니 응답하시다 이게 나왔지만 그게 이제 선언이었다면 다시 한번 그 상황을 재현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라면 어떻게 했을까요? 좀 더 읽어볼게요. 나는 땅속 맷뿌리까지 내려갔습니다. 땅이 빗장을 질러 나를 영영 가두어 놓으려 했습니다만 주 나의 하나님, 주님께서 그 구덩이 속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셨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여기까지 내려가는 동안 요나가 한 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. 왜일까요? 그 다음 절에 나와요. 내 목숨이 힘없이 꺼져갈 때에 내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. 그때까지 요나는 부르짖지 않았던 거예요. 왜일까요? 왜일까요? 이걸 다시 좀 앞으로 가보면 좋아요. 일 장에서 폭풍 속에서 막 난리가 났어요. 근데 요나만 저 밑에 내려가서 자고 있었어요. 다른 사람들은 각자의 신에게 막 기도하고 있었는데 유일하게 요나만 밑에서 자고 있었어요. 왜일까요? 요나는 알았거든요. 자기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을 피하여 왔기 때문에 나는 기도할 사람은 난 하나님 피해서 왔는데 뭐. 그리고 요나는 알거든요. 우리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걸 알아요. 그러니 어떤 뭐한테 얘기해도 이미 끝난 거예요. 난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왔으니까. 그래서 하나님을 피하였기 때문에 이 힘든 상황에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는 거예요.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? 내가 하나님에서 떠난 지 좀 오래되었어요. 예배도 떠나고 마음도 떠나고 그래서 정작 너무너무 힘든 순간이 있는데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는 그런 시간이요. 요나는 그랬던 거예요. 근데 그때 하나님을 잠깐 기억했어요. 그래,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었는데. 근데 그 기억만 했는데 주님께 이르렀고요. 주님 계신 성전에까지 이르렀다고 하는 거예요. 기억만 했는데. 실은 어저께 읽었던 이 부분이잖아요. 내가 부르짖었다 주님께. 내가 정말 큰 상황 속에서. 근데 이 부르짖음이 실은 기억이었던 거예요. 차마 말은 못하겠고 내가 한 일이 있으니. 근데 전 이게 더 은혜가 되었어요. 여러분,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을 기억하였더니에요. 언제요? 하나님을 피하였기 때문에 도와달라 말도 못하겠고 기도도 너무 염치가 없는 것 같은 그런 순간에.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. 사랑하는 자녀가 얘 뭐 잘 살겠다고 가요. 자기 마음대로. 언제 찾아와요? 너무 힘들 때. 마지막으로 부모님의 손, 그래도 엄마 그 탕자처럼 그래도 밥이라도 먹여줄 수 있냐고 올 때 탕자의 아버지가 버선발로 달려나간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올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거든요. 그때 바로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이미 마련해 두고 계셨고요. 하나님을 피하였기에 찾지도 못할 때 우리가 기억만 해도 그것을 우리의 부르짖음으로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. 여러분 혹시 차마 이것까지 어떻게 기도하지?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고요. 그리고 듣고 계십니다. 지금 마음의 그 울림이요. 근데 그걸 좀 우리 마음으로 꺼내요. 기도해보면 어떨까요? 하나님, 감사합니다. 너무 염치가 없어서 끊임없이 도망가던 내가 또 때로 하나님께 끊임없이 하겠다고 결단했다가도 내 멋대로 살고 있는 내가 부끄러워서 그 마지막 시간에 부르짖지도 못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 주님 아시지요? 그런데요, 바로 그때, 바로 그때 주님은 이미 물고기를 보내셨고 기억만 해도 그 작은 부르짖음에 응답하셨습니다. 지금 이, 어, 손으로 묵상을 하고 또 듣고 보고 마음의 울림이 있는 정말 내 기도도 듣고 계실까? 이것도 기도해도 될까? 이미 알고 계시지요? 저 용기 내서 오늘 기도해 볼게요. 하나님 염치 없지만 좀 도와주세요. 함께하는 이들을 도와주세요. 함께해 주세요. 지켜주세요. 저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. 하나님, 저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주님을 기억하고 있는 저 밑바닥 차마 기도하지 못했던 것들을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